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위해 필수적인 수분 공급 방법 중 하나인 보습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특히 얼굴에 바르는 바세린에 대한 올바른 사용법, 그리고 그에 따른 이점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보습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겨울철 건조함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보습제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마스크 착용이 일상화된 시기에는 가벼운 제형의 수분크림보다는 조금 더 꾸덕꾸덕한 질감의 크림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흔히 바세린이라고 부르는 화장품입니다. 국내에서는 아직도 일부 소비자들은 바세린이라는 단어 자체만으로도 강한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도 과거 발암물질 논란 사건 이후 생긴 인식 변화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바세린은 유해 물질일까요? 정답은 no입니다. 당시 해당 연구 결과 발표 후 미국 FDA 및 유럽의약품청에서도 안전성을 인정했으며, 현재까지도 공식적으로 인체에 무해하다는 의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식품의약품안전처 산하기관인 한국소비자원 조사 결과, 시중 판매되는 바세린 12개 제품 모두 중금속 검출 테스트에서 적합 판정을 받은 만큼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대체 왜 유독 국내에서만 바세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자리 잡게 된 걸까요? 그건 바로 해외와는 다른 국내 마케팅 전략 때문인데요. 실제 외국에서는 바세린을 스킨케어용으로도 널리 사용하지만 국내에서는 오직 립 케어 용도로만 홍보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바세린을 얼굴에 바르면 얻을 수 있는 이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세린을 얼굴에 사용하는 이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세린은 보습을 유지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건조한 기후에서 살고 있다면 바세린은 수분을 유지하고 피부가 탈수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바세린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A와 B가 함유되어 있는데 바세린을 꾸준히 바르면 주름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바세린은 오염과 같은 환경 요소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미세한 잔주름을 걱정한다면 바세린은 그것들이 생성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칠어진 피부를 매끄럽게 만들어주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바세린을 얼굴에 사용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켜야 합니다. 우선 자신의 피부 유형이 바세린과 호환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기름진 피부나 여드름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바세린을 얼굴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바세린은 모공을 막을 수 있어 여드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바세린에 알러지가 있는지 모르는 경우 얼굴 전체에 바르기 전 패치 테스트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 바세린을 얼굴에 바르는 올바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얼굴이 깨끗하고 메이크업이나 먼지 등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양손에 적당량의 바세린을 덜어냅니다. 그리고 양손을 서로 마주치게 하여 바세린을 녹여줍니다. 녹인 바세린을 얼굴 전체에 고르게 발라줍니다.
특히 건조한 부분이나 거칠어진 부분에 더 많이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세린이 흡수될 때까지 약 5분 정도 가볍게 마사지해줍니다. 물론 바세린을 얼굴에 사용하는 빈도에 대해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하루에 한 번, 즉 취침 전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매일 바세린을 사용하면 너무 기름진 느낌이 들 수 있으므로 일주일에 3-4회 정도 사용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하지만 바세린을 사용할 때는 주의사항도 지켜야 합니다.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면 피부가 지나치게 기름진 느낌이 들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사용해야 합니다. 오늘은 바세린을 얼굴에 바르는 올바른 방법, 그리고 그에 따른 이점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바세린은 피부 보습에 매우 효과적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세린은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지성 피부나 여드름이 있는 피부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피부 타입을 잘 파악한 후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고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피부 건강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상으로 오늘은 바세린의 올바른 사용 방법과 이점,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올바른 사용 방법을 따르고 적절히 사용하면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